안녕하세요. 오늘은 깻묵 무침을 할 건데요. 이 묵은 시장에서 2,500원에 샀고요. 제가 이거를 칼집을 일부러 칼집 물결 모양으로 썰었어요. 묵을 어슷 썰기 하듯이 이렇게 해서 흘려주면 알아서 이렇게 물결 모양이 나와요. 물결 모양으로 하면 젓가락질하기 편하죠. 하기 어려우면 그냥 목용 칼이 시중에 팔고 있어요. 자, 냉장고에 남아도는 상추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양파, 그 다음에 당근 넣었고요. 청양고추는 한 개 정도 넣었어요. 자, 양념장 같은 경우에 미리 만들어 뒀는데 양념장도 되게 쉬워요. 진간장 2숟가락, 마늘 반 수저 정도, 그 다음에 참기름 대신 들기름을 사용했어요. 참깨도 한 수저 정도. 자, 그러면 양념을 넣을게요. 이미 계량한 거라 넣어도 돼요. 자, 싹싹 긁어서 넣을게요. 맛있어져라, 맛있어라 하면 맛있어지겠죠? 자, 어때요? 빛깔 예쁘죠? 무쳐볼게요. 묵하고 야채는 으스러질 수 있어서 뭐랄까 아기 다루듯이 살살살 묻혀줘도 양념이 고루 배요. 막 세게 막 저물럭저물럭 하지 않으셔도 돼요. 취향에 따라 오이를 넣으셔도 되고요. 저는 오이가 없는 관계로 그냥 상추로만 했습니다. 이게 지금 묵이 2개 분량이거든요. 저 한 개만 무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저희는 식구가 많다 보니까 많이 했어요. 자, 이 정도면은 다 이렇게 무쳐졌어요. 옮길게요. 접시로. 접시로 옮기시는데 한 요 정도? 먹기 좋게 한 요 정도 담을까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마른 김을 구워서 이렇게 미리 준비했고요. 마른 김은 넣어줘도 돼 그만, 안 넣어줘도 그만인데 드시고 싶으면 취향 따라 넣으셔도 돼요. 이제 무칠 때 넣어도 되는데 이렇게 조금 넣었어요. 남은 건 여기만 찍어요. 자, 그럼 이제 얼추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참깨를 마무리로 뿌려 드릴게요. 자, 맛있는 묵무침이 완성됐습니다.